마지막 공연은 아리랑 그리고 꿈인데요. 어, 저희 이 나라 해외 교포들이 굉장히 많이 해외에 나가 살고 계신데요. 이 해외 교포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뭘까요? 그렇죠. 바로 아리랑입니다. 아리랑은 어느 해외 교포든 모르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해외 공연을 많이 나가는데 해외 공연을 가면 항상 마지막에 아리랑을 다 같이 어깨 부둥켜 안고 이렇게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리랑은 전 세계에 있는 한국 사람들을 하나로 엮어주는 문화 탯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남과 북한도 마찬가지죠. 남과 북이 단일팀을 이뤘을 때 서로 다른 국가가 있기 때문에 대신 부르는 게 바로 아리랑입니다. 이만큼 아리랑은 한국인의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상징하는 이렇게 노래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저희 얼쑤는 이런 아리랑을 생각하면 굉장히 어머니와 같은 품을 많이 느낍니다. 어머니의 품에 있으면 어떠나요? 뭐든지 할 수 있고 어떤 꿈이든지 다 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죠. 네, 그런 기분을 한번 아리랑과 같이 빗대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마지막에 아리랑을 좀 같이 부르는 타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다 같이 아리랑 따라 불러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아리랑 그리고 꿈, 어, 여러분들과 같이 얼쑤를 부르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럼 아리랑 그리고 꿈 시작해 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쑤야 나오너라 라고 하면 얼쑤가 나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공연입니다. 아리랑 그리고 꿈, 여러분들과 같이 얼쑤를 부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얼쑤야 나오너라! 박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청 하늘엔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 아!
얼씨구! 알! 다! 네! 얼씨구! 오타!